아, 50견 때문에 운동해야 돼.
지금 코스닥하고 코스피 지수가 정말 너무 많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
그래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내가 이 발에 이렇게 딱 들어온 이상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하게 되더라. 믿고 따라 하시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. 화이팅!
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 좀 더 크게 해라.
화이팅입니다!
화이팅!
화이팅!
아, 50견 때문에 운동해야 돼.
대표님 바쁘십니까?
운동하고 있다 지금 50견 때문에.
아, 진짜요?
지금 뭐, 팔이 안 올라간다, 팔이 안 올라가.
그러면은 좀 더 제대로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한 3개만 더 해보실까요?
어?
<laughs> 네, 아니, 농담입니다.
어.
아, 근데 지금 구독자님들께서 지금 코스닥하고 코스피 지수가 정말 너무 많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 연락 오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닌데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그에 따라서 투자 전략을 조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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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코스닥 지수가 지금 700, 아까 50선이 깨졌고, 코스피는 지금 2300 초반까지 이제 내려왔는데 되게 어렵지.
예,
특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뭐 코스닥을 많이 하니까 거의 뭐 분포로 따지자면 개인 투자자는 한 70%는 코스닥, 한 20% 정도는 뭐 코스피.
예, 예,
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빠지고 뭐 지수 자체가 9월 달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오른 날이 없고 거의 뭐 900선부터 계속 이렇게 미끄럼을 타니까 당연히 힘들고 한데, 주식 투자는 내가 볼 때는 나는 이때까지 뭐 예전에 객장이 있었던 뭐 IMF 시절 때, 그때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온라인이 아니라 이제 객장에 가서 실제 뭐 이렇게 써내고, 그때부터 해서 뭐 리먼 브라더스 사태 2008년도, 그 다음에 2012년도 미국발 신용 강등 사태도 있었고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2020년도에 우리가 아는 코로나 이 사태까지 있었는데, 이러한 큰 사태들을 나중에 이제 생각을 해보면 항상 그 사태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3개월에서 4개월이 그때가 가장 힘들었거든.
예, 예. 코로나, 예, 예,
그리고는 전부 다 회복이 다 됐다는 거지. 그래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내가 이 발에 이렇게 딱 들어온 이상 벗어날 수가 없는 거지. 한 번 하게 되면 이거는 안 한다 이런 개념이 안 되는 거예요. 아, 저는 주식 못할 것 같아요, 안 할 거예요, 안 맞아요 이러신 분들도 나중에 다 하게 되더라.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하게 되더라.
예,
그러면 어쨌든 슬기롭게 해야 되는데, 지금 내가 이때까지 겪어온 IMF부터 해가지고 겪어왔던 거, 뭐 대세 하락장이든 대세 상승장이든 이 하락장 시점에 이 사이클에서 중요한 부분이 이때 무너지면 나중에는 굉장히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더라.
예,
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바로 앞에 우리가 뭐 10년 하락장이라고 하는 이 코로나 때도 코스닥 지수는 460선까지 빠졌거든. 그리고 거짓말처럼 거의 1000까지 더블로 갔단 말이지. 그러면 그때 멘탈 털린 사람들은 자기가 돈을 다 잃고 나중에 다시 상승장에 들어와서 그거를 복구하려면 2배, 3배의 또 자금이 필요하고 그래 되는 거지. 또 그렇게 한다고 해서 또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.
네.
그러면 지금 같은 이런 하락장에는 내가 진짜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들, 내가 버려야 될 종목들, 요것만 잘 분간을 하면 된다고 보거든. 그러니까 그 기준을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잘 모를 수가 있는데, 뭐 간단하게 제일 뭐 좋은 방법은 대장주. 대장주는 안고 가야 된다고 나는 보거든.
예.
이 대장주 사이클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. 그렇게 생각을 하면 이렇게 하락장인데도 아, 내가 안을 수 있는 거는 빨리 안고 버릴 거는 그냥 쳐내고, 그렇게 하면서 그 시드로 하락장일 때 마지막 구간에서 많이 빠진 종목들 사놓는 것도 나중에 다시 올라갈 때는 또 수익이 많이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의 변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하락장이라고 해서 아, 이씨 뭐 어쩌니 씨, 막 이래갖고는 될 일이 아니라, 아, 이게 하락장이지만 나는 벗어날 수 있다.
예.
나는 슬기롭게 해낼 수 있다. 어차피 주식시장에 발 들어온 거 여기서 내가 좀 뭔가 슬기롭게 해야 되겠다.
예.
긍정적으로 해야겠다. 이런 마인드. 안 된다 안 된다는 사람들은 절대 안 돼. 근데 아, 힘들지만 여기는 지금 내가 벗어날 수 있다. 뭐 그런 마인드, 일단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투자자로서 이런 하락이라든지 리스크는 안고 가야 될 숙명인데, 이러한 시기에 하락 지점에서 슬기롭게 포트폴리오 정리를 좀 해가지고 주요한 종목들은 가지고 가고 안 좋은 종목들은 쳐내고, 그렇게 하면서 또 밑에서 투자 기회를 찾을 수 있으면 찾고 인내를 하면서 이겨내야 된다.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?
그렇지. 그렇게 이겨내야 되지. 그리고 그러한 부분에서 뭐 길라잡이가 필요하시면 연락 주셔도 되고, 아, 뭐 잘 모르겠다.
예, 저희와 함께 하면 좋죠.
이 종목이 뭐 어떻게 되느냐 물어봐 주셔도 되고. 어쨌든 지금 하락장이 맞으니까.
네.
근데 이게 분명히 V자로 반등이 나오거든.
예.
무조건 꺾이지는 않거든. 일단 꺾이게 되면 뭐 나라에서도 액션도 나오고 하니까 분명하게 그 바닥 시점이 있고, 내가 봤을 때는 지금 거의 다 왔다.
네. 네네네.
더 이상 여기서 뭐 빠지면 진짜 뭐 이혼 소리 나오고 뭐 중리 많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거든.
네. 네.
우리나라 또 뭐 펀더멘탈이 그리 약하지가 않기 때문에 과거의 사례를 보자면 거진다 3개월에서 4개월이었어. 다 죽는다 다 죽는다 해도 바로 나와버렸거든.
너무 겁을 안 먹어도 된다.
그렇지.
예.
너무 겁을 안 먹으면 된다는 거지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그 내용들 또 잘 정리해가지고 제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위너스 TV를 꾸준히 봐주시고 믿고 따라 하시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. 화이팅!
화이팅입니다.
화이팅! 좀 더 크게 해라.
화이팅입니다!
화이팅!
화이팅!